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저는 놀이치료사 유은희라고 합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야기할 주제는 호흡법, 그 다음에 감정을 이완하기 위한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기법들은 뭐 어른들한테나 아이들한테나 적용하기 딱 좋습니다. 쉽게 말해서 우리가 어떻게 호흡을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근데 아이들한테는 들이마시고 내쉬고의 그런 적용하는 것을 설명하는 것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아이들한테 이런 방법을 씁니다. 얘들아, 너희들이 비누방울 불어본 적 있지? 그래, 비누방울을 크게 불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라고 아이들한테 물음을 던지는 겁니다. 아이들은 고심하다가 내가 비누방울을 어떻게 불었었지? 라고 이전의 기억을 떠올리기도 하고요. 만약에 그게 잘 아이들이 잘 인지가 안 된다 라고 한다면 직접 비누방울을 같이 구비를 해서 불어보기 연습을 해볼 수 있습니다. 크게 불기 위해서는 내가 빨리 숨을 쉬어야 되나, 호흡을 해야 되나, 아니면 천천히 해야 되나를 배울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비누방울 가지고 크게 불려면 후 라고 해서 아주 천천히 내쉬어야 됩니다. 그쵸? 그거를 바로 해보면 아이들이 이해가 빠르고요. 그래서 저는 명칭을 비누방울 숨쉬기라고 정했습니다. 아이들한테 너가 힘들거나 불안하거나 뭐 슬펐거나 어떤 무슨 충격적인 일을 당했거나 라든지 내가 굉장히 불안정할 때 우리는 호흡을 통해서 편안히 마음을 먹을 수가 있어. 그래서 어른들은 뭐 하나, 둘 이렇게 호흡을 세잖아요. 명상을 하기도 하고. 아이들은 내가 적용했던 방법들을 잘 생각을 한다면 그 순간에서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비누방울 숨쉬기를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. 이러한 호흡법은요, 아이들이 마음을 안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은 어떤 상황에서 걱정도 많이 들기도 하고 때로는 너무 스스로 과하게 예민한 반응이 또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그럴 때 주변에서 안심시켜 주거나 뭐 다독여 줄 수 있으면 좋지만 매 순간 그런 대상이 없을 수 있잖아요. 매 순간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럴 때 본인이 너가 스스로한테 호흡을 가다듬으면서 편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연습을 통해서 해볼 수도 있어. 엄마가 해줄 수도 있지만 엄마가 없는 경우에는 너가 해줄 수가 있단다 라는 메시지를 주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비누방울 막대기라고 생각하자. 이 막대기 바라고 생각하자. 크게 불어보자. 작게 불어보자 라고 해서 아이들과 이야기를 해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저는 적용하는 기법이요. 마치 내가 아주 평화로운 장소를 생각을 하는 거. 평화로운 장소가 어떤 애들한테는 뭐 놀이터가 될 수 있겠고 집이 될 수 있겠고 또 다른 어떤 제삼의 공간이 될 수도 있지만 아이가 생각할 때 가장 편했던 순간들, 좋았던 순간, 기억했던 장소를 떠올리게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장소에서 어땠었지, 빨리 즐거운 경험들, 편안했던 겨-, 것들을 떠올려서 진정을 시키는 것들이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저는 또 아이와 해봤던 것들은 나비 포옹법이라고 해서 서로 토닥여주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. 나비가 어떻게 생겼어요? 이렇게 대각선 형태 이렇게 돼 있잖아요. 다 나비를 만들어서 그 나비가 막 날아가기도 하고 천천히 날아가기도 한다. 그 날개짓을 하는 것을 표현해 보는 겁니다. 아이가 막 이렇게 하다 보면 내가 토닥여주게 되잖아요. 그쵸? 쓰담쓰담 하게 되고, 그랬을 때 이 쇄골 안쪽부터 해보거나 또 바깥쪽도 해보거나 그랬을 때 뭔가 다독여주고 보듬어주는 그 느낌을 경험하게 해서 아이들한테 안정감을 주는 경험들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이 뭐 마치 뭐 역할놀이처럼 내가 나비가 된 것처럼 날아다니다가 날아다니, 보통 이렇게 나비 이렇게 하잖아요. 날아다니다가 어떤 나비는 이렇게 날아다닐 수도 있어. 어, 그랬을 때 나비의 날갯짓을 각자의 그 몸의 터치감을 어떻게 느낌을 경험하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조금 진정해주는 효과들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. 결국에는 스스로 자신을 얼마나 위로할 수 있느냐, 자신을 보듬어 줄 수 있느냐, 자신을 쓰다듬어 줄 수 있느냐, 자신을 보듬어 줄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누군가로부터 위로를 통해 성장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 하지만 그 대상은 누군가는 만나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들한테는 또 멀게만 느껴지는 거죠. 누군가 나한테 이렇게 위로가 되고 평안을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가 없었을 때는 불안해하고 좌절하기보다는 본인이 그 위로자가 돼서 토닥여주고 괜찮다고 이야기해주고 쓰담쓰담 해주는 그런 태도의 모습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아이들한테도 적용해봐도 좋고요. 우리 어른들도 그래, 수고했어, 오늘 하루도 나한테 누군가 수고했어 라고 말해주지 않는다고 한다면 너무 또 섭섭해할 게 아니라 나, 내가 나한테 음, 나비 포옹하는 것처럼 오늘 반일도 하고 뭐 일도 하고 여러 가지 것들로 많이 힘들었지? 수고했어 라고 해서 주물러 주거나 토닥토닥 해주는 그런 태도를 보여주는 것이 스스로 또 굉장히 위로감을 얻게 하고 그 위로감이 더 나아가서 어, 나를 사랑하는 마음 플러스 또 자녀한테도 편안한 양육자로서의 모습을 보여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아이를 키우면서 여러 가지 많은 뭐 사연과 많은 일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 순간에서도 우리가 스스로한테 위로도 해주고 힘도 되어주는 멘트도 해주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면 어, 조금은 잘 단단하게 역경이나 힘든 거를 잘 이겨내 나가리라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우리 자녀들한테도 그런 태도의 모습들을 보여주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도 또 성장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것으로 오늘의 심리 스토리를 마치고요. 다음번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놀이치료사 유은희였습니다.